다릅니다. 아시겠죠? 아, 근데 그 지금 시즌 막바지라 완전 이제 시즌 막이잖아. 그래서 마, 마, 막바지라서 뭐 여러분들도 평소보다는 조금 뭐 금액을 낮춰서 베팅하는 걸 어, 추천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나도 요새 금액 좀 낮췄거든요. 어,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뭐 삼콩씩, 그 다음에 뭐, 뭐, 뭐 아무튼 뭐 그런 쪽으로 가봐. 알았죠? 음. <clears throat> 지금 뭐 언제냐 그때 그 레알 승하고 그 피오프렌 있다 애가, 어 레알 승하고 피오프렌 그거 먹은 거 어 지금 <laughs> 지금 이틀 동안 그대로 다시 다 날렸다. 어, 아무튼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clears throat> 자, 어, 풀럼하고 시티 몇, 몇 분 안 남았다, 그죠? 어, 일단은 풀럼 음, 올 시즌 홈 마지막 경기. 어, 일단 홈 마지막 경기인데 뭐 전력에서 어쨌든 수비 쪽에 루키치 제외하고는 나머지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시티죠. 어, 홈 마지막 경기보다는 어쨌든 뭐, 뭐 우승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시티가 더 중요하겠죠, 그죠? 세 경기 남았는데 어, 세 경기 무조건 자력으로 다 이기면은 뭐 우승 확정입니다, 그죠? 그리고 뭐 최근 어쨌든 계속 다득점 페이스를 만들어내고 있고, 어, 그리고 어, 뭐 그나마 이제 뭐 아스날, 뭐 리버풀, 음, 첼시, 어, 뭐 이런 애들한테 비긴 거 말고는 후반기 들어와서 다 이겼다. 음, 그래서 뭐, 뭐 실질적인 이 강팀들 제외하고는 나머지 전부 다 이긴 시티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뭐 오늘 경기도 저는 승기를 잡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뭐 전력에서도 어쨌든 시티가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어, 오늘 경기도 다득점 페이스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음, 그리고 올 시즌 맞대결도 어쨌든 시티가 오 대 일로 잡아낸 것도 있겠고, 어. 뭐 나는 언오버보다 아, 뭐 시티 마이니 음, 더 낫지 않을까. 음. 요새 뭐 시티가 뭐 한 골 넣었다고 뭐 슬렁슬렁 볼 돌리고 이런 거 없다 이가. 뭐 계속 찔러 넣는다 이가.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뭐 시티 승에다 마이까지 볼게요. 자, 본머스. 음. 어, 일단 그때 언제지? 홈 연전했을 때, 홈 그때 중간에 이제 중간에 그 국가대항전 있었고, 아무튼 홈 연전 일정 때 홈 사 연전 치르고 나서 그때부터 아무튼 홈에서는 계속 뭐 지지 않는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본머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어쨌든 올 시즌 홈 마지막 경기고, 음, 지금 홈 분위기 계속 좋고, 음, 홈 마지막 경기. 어, 그리고 올 시즌 어쨌든 본머스 잘했잖아요. 예, 그리고 또 어, 음, 잘해줬고, 그리고 브렌트 같은 경우에 어쨌든 요 강등권에 있었다가 뭐 앞전에 두 경기 좀 잘 치러가지고 어 최근에 이제 승점 한 십 점 정도 잘 먹어가지고 어쨌든 강등권은 좀 탈출했지만 어 뭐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경기력도 솔직히 뭐 저는 별로 안 좋다 생각하고, 어제 봤을 때 옌센이 출전 의심 상태였는데 오늘은 또 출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어 그리고 뭐랄까 음 일단 브렌트 어 경기력에 있어서 경기력에서 음, 막 그닥 어, 뭐 믿음이 안 간다. 음. 그나마 솔직히 여러분들 경기력으로 따지면 본머스가 더 낫습니다. 어, 더 낫고, 대신에 이제 브렌트 같은 경우에 어쨌든 이 수비 쪽에 조금 부실함 제외하고는 나머지 중원하고 전방 득점 자원들은 또 다 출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뭐 오늘 경기 어느 정도 비빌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뭐 상대 전적도 어, 브렌트가 뭐 조금 앞서고, 음. 그래서 좀 어렵긴 해요. 야, 이거를 본머스 승으로 잡아갈지 브렌트 프렌으로 잡아갈지 상당히 조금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나는 그래도 본머스가 홈에서 이 분위기를 계속 잘 이어갔다는 거, 음. 그리고 브렌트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좀 기복을 많이 보인다는 거, 이런 것들 감안했을 때 어, 저는 브렌, 이 본머스 승에다가 햄무 정도 잡아가는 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본머스 승에 햄무. 그리고 에버튼, 음, 셰필드. 야, 에버튼도 참 대단하다, 그죠? 어, 어떻게 시즌 막바지만 되면 이렇게 잘 살아나는지. 어, 최근에 아무튼 뭐 홈에서, 홈에서 최근에 뭐 계속 연승하고 있지. 음. 머지사이드 더비도 이기고 어쨌든 홈에서 계속 이렇게 승점을 잘 먹고 승기를 잡아가는 경기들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 결장, 결장으로는 패터슨하고 미콜렌코, 어쨌든 패터슨은 뭐 올 시즌에 주전이 아니고, 그죠? 미콜렌코 같은 경우에도 빠져도 뭐 애슐령하고 오른쪽에 뭐 콜먼 쓰면 되니까 크게 문제될 건 아니고, 그리고 나머지 중원하고 전방 자원들 다 출전되고, 예, 그래서 어, 뭐 에버튼이 어쨌든 최근에 승점들을 되게 잘 먹었고, 어, 그래서 강등권을 좀 일찌감치 탈출해놨고 잔류가 좀 확정된 상황이기도 하고, 올 시즌 이제 홈 마지막 경기거든요. 음, 홈 마지막 경기고, 어, 홈에서 지금 연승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 분위기는 좀 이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이어갈 것 같고, 셰필드 같은 경우에 셰필드, 음, 어쨌든 그 셰필드가 올 시즌에 정상적인 전력으로 치른 게 시즌 초반밖에 없어요. 어, 계속 뭐 전력 누수가 있었고 한데, 어쨌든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도 수비 쪽에 아흐메도비치 빠지기도 하고 맥버니도 계속 빠지는 상황이고, 어, 그래서 뭐 그나마 이제 측면에서 뭐 발독 보글 이 조합이 조금 올려줘야 되는데 발독도 계속 결장이고, 보글 같은 경우에도 오늘 풀백으로 좀 내렸어야 되고, 그래서 뭐 어쨌든 셰필드가 좋은 상황이 절대 아닙니다. 원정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어쨌든 강등도 확정돼서 동기부여도 없고, 어, 그래서 당연히 뭐 에버튼 쪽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야, 배당이 너무 낮다. 어. 야, 이게 낮아도 낮아도 에버튼 배당이 너무 낮다. 어, 근데 그만큼 에버튼 유리하긴 합니다. 어, 그만큼 에버튼 유리하긴 해요. 아시겠죠? 그리고 근래 한 사 년 동안 에버튼이 마지막 홈 경기들 다 이겼더라고. 어, 그런 것들 좀 생각하자면. 그리고 어쨌든 에버튼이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 두 시즌 동안 계속 뭐 강등권 내려갔다가 살아나고 내려갔다 살아나고 이런 경기들 좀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잖아. 근데 막바지에 결국에는 에버튼이 다 살아났었고 올 시즌도 마찬가지. 어, 그래서 올 시즌도 홈 마지막 경기는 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에버튼 승으로 볼게요. <coughs> 마했요. 어, 핸디 쪽으로도 접근을 해볼만 할 것 같아. 음, 어쨌든 뭐 전력 누수 있고 동기부여 없는 셰필드, 원정 셰필드와 어, 그 다음에 뭐 홈 마지막 경기, 그 다음에 뭐 전력 누수가 솔직히 뭐 미콜렌코 빠져도 음, 뭐 나는 크게 문제될 건 아니라 보거든. 어, 그래서 어, 전력 누수 딱히 없는 에버튼과 어, 홈에서 마지막 홈 경기 이런 거 생각하면은 뭐 마인까지도 고배당으로 때리기에는 충분히 괜찮을 건 같아. 메리트는 있죠. 자, 뉴캐슬하고 브라이튼. 일단 뉴캐슬도 올 시즌의 마지막 홈 경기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좀 대항전 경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뭐 동기부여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 마지막 홈 경기. 그 다음에 어, 뭐 도, 이, 이 대항전 동기부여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뉴캐슬이 제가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었지만 이피엘에서 어, 홈발 가장 잘 받는 팀. 음. 뭐 홈발을 가장 잘 받는다 그 말인즉슨 원정에서는 족도 못하지만 홈에서는 굉장히 잘한다 요 뜻이겠죠. 그리고 어, 또 뭐가 있겠니? 지금 최근에도 최근 홈 성적도 어, 상당히 좋죠. 다득점 페이스 계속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뭐 어쨌든 올 시즌에 지금 뉴캐슬이 되게 안 좋은 게 딱 요 후반기 들어와가지고 이 수비 쪽이 개박살이 났잖아요, 그죠? 어, 뭐 셰어도 그렇고 보트만도 그렇고 수비 쪽이 라셀레스도 그렇고 수비 쪽이 완전히 박살 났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전방에서 밀어 넣어가지고 꾸역꾸역 또 이기는 경기들을 만들어가기도 하고, 어, 그리고 또 윌슨이 복귀했다 보니까 윌슨 또 골 잘 넣고 있지. 그리고 윌슨 복-, 복귀했다 보니까 조금 나아진 부분도 있겠고, 아무튼 뉴캐슬 홈에서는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다. 음. 그리고 어, 브라이튼. 음. 아, 지금 뭐 중원에 길모어도 복귀해서 조금 나아진 건 있겠지만 어쨌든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도 전력 누수가 있는 상황이고, 뭐 양팀 다 솔직히 풀 대 풀이 아니다 보니까 뭐 어디가 이겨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어, 어쨌든 근데 대신에 뉴캐슬이 마지막 홈 경기, 그리고 뭐 대항전 동기부여, 이피엘 홈발 뭐 이런 거 다 생각한다면 당연히 뉴캐슬이 이 정도 배당을 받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어, 그리고 어쨌든 브라이튼 최근에 뭐 성적도 너무 안 좋기도 하고, 그죠? 어, 그래서 뉴캐슬이 오늘 제대로 된 자기들 플레이를 좀 해줄 것 같고, 어, 브라이튼도 뭐 물론 올 시즌에 뉴캐슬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일로 이겼었잖아. 음, 오늘 경기 나는 뉴캐슬이 어, 똑같이 갚아줄 거라 본다.
음, 아시겠죠? 어, 딱 뉴캐슬이 난 삼 대 일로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뉴캐슬 승에다가 어, 마인을 가시던지 아니면 오버 쪽을 가시던지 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뉴캐슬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수비 쪽은 좀 불안하다는 거 알고 계세요. 아시겠죠? 어, 지금 수비 쪽에 <coughs> 불안 요소가 너무 많다. 어, 그건 좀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토트넘하고 번리. 야, 지금 사 연패 토트넘인데, 야, 이건 못 참겠다. 음. 내가 최근에 어쨌든 토트넘 경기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토트넘 지금, 지금 너무 못한다, 경기력이 너무 안 좋다, 뭐 이런 말들을 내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했었는데, 근데 오늘 경기는 얘기가 좀 다르죠. 어, 오늘은 뭐 어쨌든 뭐 지금 어쨌든 이 번리 상대로는 토트넘이 뭐 늘상 강하다는 거, 예, 늘상 강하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대항전 요 경쟁을 또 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어, 뭐 토트넘이 홈에서는 그래도 번리를 좀 잡아내주지 않겠나. 어, 그리고 모르겠다. 그냥 여러분들은 토트넘이 대항전 뭐 유로파나 컨퍼런스 어디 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뭐 얘기가 있겠지만, 나는 어쨌든 그래도 토트넘이 뭐 유로파 정도는 좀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이게 오늘 경기에서 분위기를 좀 잡아내야 다음 경기가 홈에서 이제 시티랑 붙거든요. 어, 그 경기가 이제 또 홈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자면 토트넘이 오늘 조금 열을 좀 올려놔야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그래서 토트넘 승쪽으로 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뭐 여러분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손흥민이 또 번리에 워낙 강한 부분이고, 맞죠? 그래서 이 경기는 토트넘 승이랑 마인까지는 뭐, 뭐 가실 분들은 가시고, 어. <clears throat> 자, 웨스트햄하고 루튼타운. 일단은 웨스트햄, 야, 이거 수비 문제 존나 크다. 이, 아, 이 심각한데 이거. 어쨌든 마브로파노스하고 아게레도 빠지면서 지금 최근에 오그본나가 계속 출전하고 있죠. 근데 옵션 자체가 돌, 그러니까 수비 쪽으로 쓸 옵션 자체가 오그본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그게 문제야. 근데 이 존나게 못하죠. 개쓰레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어, 예전에, 예전에 고드프리 수준? 예, 진짜 나왔다 하면은 무조건 실점. 어, 약간 그 정도 수준인데, 아무튼 웨스트햄도 홈에서 마지막 경기고, 어, 시즌 홈 마지막 경기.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뭐 아무튼 웨스트햄은 뭐 당연히 그런 동기부여적인 부분이 있을 겁니다. 홈에서 뭐 마지막 시즌 마무리 잘 하는 거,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어쨌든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도 런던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 뭐 워낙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도 좀 중하위, 중위권 팀이긴 하지만 그래도 팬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홈에서 마지막 경기 잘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루튼 같은 경우에 이번 경기를 잡고 다음 경기 또 잡아야 되는데, 뭐 솔직히 뭐 잔류 가능성은 상당히 좀 낮아 보이긴 하는데, 어, 웨스트햄도 어쨌든 수비 쪽에 문제가 있고 좀 분위기가 좀 많이 꺾여 있는 부분이라서, 어, 저는 이 경기 어, 굳이 뭐 승패 쪽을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만약에 뭐 가져간다면 나는 오버 역배 한번 찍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예, 오버 역배 찍어보는 것도 아시겠죠? 음, 루튼 같은 경우에도 뭐 동기부여는 아직 남아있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오버 쪽으로 볼게요. 그리고 울버, 어, 크펠. <coughs> 자, 일단 울버, 음, 음, 뭐 경기력이 그렇게 좋다라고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어, 뭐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음, 대신에 크펠 요새 어떻습니까? 객관적으로 잘하죠. 예, 너무 잘하기도 하고, 그리고 물론 이제 울버도 올 시즌 마지막 홈 경기라서 당연히 열심히 뛰어주고 잘해줄 가능성은 있겠지만 지금 크펠이 너무 잘해요. 예. 아, 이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크펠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득점력도 되게 잘 받쳐, 그, 그 경기력에, 그 경기력에 득점력까지 잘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야, 이건 진짜 좀, 좀 크펠이 원정이, 그러니까 오늘 경기들 보시면 여러분들, 물론 이제 시티 경기야 어쩔 수 없지. 시티 경기야 어쩔 수 없는데, 어쨌든 홈 마지막 경기에 대한 배당을 확실히 많이 잡아놨거든요. 여기에. 어, 배당적인 부분에 홈 마지막 경기에 대해서 이 배당을 다 녹여놨어요. 근데 울버햄튼 같은 경우 오늘 역배죠. 그만큼 좀 크펠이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울버햄튼이 되게 조금 안 좋은 상황인 게 뭐냐면, 어, 지금 일단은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 요번 여름 이적 시장 좆됐어요. 이제 돈이 없어, 울버햄튼이. 어, 그래가지고, 어, 뭐 선수들, 어쨌든 뭐 선수들 뭐 파네 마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 그래서 선수들 좀 뭐 사기, 사기도 좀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고, 지금 크펠은 어쨌든 감독 바뀌고 나서 이 에제 올리세 조합에서는 거의 전승이야. 아, 거의 전승이 아니지. 에제 올리세 조합 그냥 올승이다. 어, 그래서 어쨌든 나는 요 경기에는 크펠이 경기력이 워낙 좋은 부분이라서, 어, 저는 요 경기 크펠 승으로 좀 봐야 될 것 같다. 음. 아시겠죠? 그리고 어쨌든 얘네 둘의 맞대결에서 기본적인 상대 전적에서 얘네 둘은 무승부가 거의 없어요. 잠깐만. 어. 예. 얘네 둘의 거, 근, 근래 한 십 년간의 데이터를 봐도 무승부 한 번밖에 없어. 어. 아시겠죠? 그래서 어느 팀이 이기냐, 만약에 누가 이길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이 경기 당연히 크펠이죠. 그죠? 어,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크펠 쪽으로. <clears throat> 크펠 승으로 보겠습니다. 노팅엄. <coughs> 자, 노팅엄하고 첼시하고 일단은 어, 뭐 노팅엄 뭐 두 경기 다 빠그라지지만 않으면 되고, 어쨌든 노팅엄 같은 경우에 이게 상황적으로 좀 달라요. 이 열한 시 게임 웨스트햄하고 루튼타운, 어, 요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어, 어쨌든 뭐 노팅엄 같은 경우에 뭐 확정을 지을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 홈 경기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어쨌든 나는 그, 그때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노팅엄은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 어, 노팅엄이 그때 승격하고 나서 여러분들 잔류하려고 돈 그때 이억 유로 쓴 거 아시죠? 돈 엄청나게 썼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선수들이 정상 부상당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출전이 안 되고, 그러니까 딱 뭐냐면 진짜 탑 클래스급 선수가 없을 뿐이지 딱 진짜 그냥, 그냥 중간권 하는 애들 있잖아. 천오백에서 이천만 유로 되는 애들, 그런 애들 진짜 영입 존나 많이 해놔가지고 나는 솔직히 노팅엄이 여기서 조금 시즌을 더 보내고 보강을 제대로 좀 해야 좀 더 이 중위권까지 치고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는데 감독도 좀 잘 만나야겠고, 어, 그래서 어쨌든 노팅엄은 아직까지는 난, 나는 이거 강등당할 시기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뭐 상황적으로는 지금, 어, 잔류의 가능성이 매우 높죠. 어, 그리고 어, 뭐 어쨌든 노팅엄 같은 경우에 오늘 경기 무승부만 띄운다면, 음, 무승부만 띄운다면은 뭐 거의, 거의 잔류 백 퍼센트 확정입니다. 어, 잔류 백 퍼센트 확정이라서 만약에 루튼타운이 오늘 이기면 얘기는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거의 잔류가 확정적인 상황이라서, 어, 저는 이 경기 어, 무승부 쪽 볼게요. 무승부 쪽. 그리고 첼시, 어, 솔직히 홈에서는 인정한다. 어, 원정, 음, 인정 못한다. 음, 원정 경기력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만약에 오늘 내가 이 경기를 첼시 승으로 잡아갔으면 누군가 한 명은 그 얘기 했을 것 같아. 야, 첼시 원정 경기력, 원, 원정 경기 본 적 없냐? 이 말 분명히 나왔을 것 같아요. 원정 진짜 너무 못합니다. 어, 그래서 나는 이 경기 노팅엄 프렌 쪽으로 그냥 딱 무승부 볼게요. 어, 무승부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라이프치히하고 브레멘. 음. 자, 라이프치히도 홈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어쨌든 뭐 최근에 페이스가 워낙 좋았던 부분이고, 그래서 뭐, 뭐 마무리는 좀 잘해줄 가능성은 있겠는데 전력 누수가 좀 있죠. 어, 시몬스도 그렇고 뭐 올모도 그렇고 측면의 라운까지도 결장인 부분이라서 어, 뭐 굳이 나는 뭐 승 쪽보다는 뭐 만약에 가, 만약에 이 경기를 가고 싶다 하면은 그냥 오버 쪽 건드리고 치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음. 라이프치히도 최근에 뭐 득점 페이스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음. 자, 그리고 어 잠깐만. 음. <clears throat> 그 저기 뭐냐, 어, 라이프치히는 지금 나는 내랑 사대가 존나 안 맞아. 어. <clears throat> 내가 내랑 사대가 안 맞는 팀이 몇몇 있죠. 어, 시티. 음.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 음. 이 두 개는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리버풀은 또 그래도 뭐 간혹가다 좀 맞긴 한데. 음. <clears throat> 크펠 마인도 괜찮나요? 뭐 해볼만 하죠. 해볼만 한데 어쨌든 배당이 워낙 좋잖아. 어, 이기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 아닙니까? 음. 자, 프라이하고 하이덴하임하고 일단은 뭐 프라이도 올 시즌 마지막 홈 경기입니다. 어, 올 시즌 막홈 경기. 음. 그리고 어 저기 뭐냐, 다음 시즌 어쨌든 여러분들 봐봐, 프라이부르크가 어 작년, 그러니까 올 시즌 그 다음에 작년 어쨌든 대항전 나가가지고 조별리그 무난하게 다 뚫어 나가고, 그죠? 어 그러면서 토너먼트까지 올라가고 그런 것들 보면 일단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나, 내 입장에서는 대항전을 나가는 게 어쨌든 분데스리가 입장에서도 좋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이제 그 리그 개수로 평가하기 때문에 어쨌든 이 대항전을 좀 잘 뛰는 팀이 난 대항전 나가는 게 난 맞다라고 봐. 어, 그래서 프라이부르크가 어쨌든 그 기간 동안 일, 최근 일, 이 년 동안 어, 대항전에서 되게 잘해줬다는 거. 물론 이제 토너먼트 가가지고 좀 강팀들한테 빠개진 건 있겠지만 뭐 아무튼 조별리그까지는 무난하게 통과가 된다는 거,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나는 프라이가 다음 시즌 대항전 나가는 게 어, 어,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어, 프라이는 남은 일정들 어, 두 경기 남았지만 어쨌든 요 승점을 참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어, 당장에 만약에 오늘 프랑크푸르트가 못 이기는 경기가 나온다면 프라이가 또 역전할 수 있는 상황도 나올 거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프라이 승 쪽으로 볼게요. 어쨌든 홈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다음 시즌 또 대항전 출전을 하려면 어, 프라이부르크는 오늘 경기 무조건 잡아낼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프라이 승 쪽으로. 자, 이 경기 어, 멘트 칠 게 없습니다. 무나 해무 쪽으로 갈게요. 예, 둘 다 경기력이 어, 너무 기복이 심해요. 어, 근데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어, 나는 프랑크가 어, 오늘 경기 승점 못 먹기를 바란다. 아시겠죠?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만약에 나는 여러분들 마-, 여기서 만약에 뭐 무자비로 간다 시-, 이 생각을 하시면은 나는 묀헨글라트 햄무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바람이야. 근데 올 시즌 분데스 무승부 가장 많은 팀이 어디냐면 마인츠거든. 어, 근데 두 번째로 많은 팀이 얘네 둘이가 타이야. 어, 올 시즌에 두, 이 두 팀 다 십이 무, 십이 무이다, 십이 무. 어, 열두 번 무승부를 이 두, 두 팀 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 경기 뭐 무승부나 해무 쪽으로 잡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프랑크가 승점을 못 먹었으면 하는 게 내 개인적인 바람이고. 아시겠죠? 음. <clears throat> 아시겠죠? 에, 세호하네. 맞아요. 자, 쾰른, 우니온. 음. <clears throat> 맞지? 어, 솔직히 멘, 묀헨글라트바흐는 올 시즌에 오버로, 그죠? 어, 재미를 좀 많이 봤었죠. 자, 쾰른하고 우니온하고 요거 일단은 뭐 쾰른 같은 경우에 홈 마지막 경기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어쨌든 쾰른도 남은 잔여 일정들을 좀 다 이겨주면 가능성도 좀 있고, 음. 그리고 어, 어쨌든 이 지금 요 강등권에서 음, 그 맨 끝에 두 팀은 바로 직행 강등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남은 한 팀은 플레이오프 치르는 거 아시죠? 어, 그래서 어쨌든 요 플레이오프권도 좀 중요하다. 어, 중요한 상황이고, 어쨌든 요 쾰른, 마인츠, 우니온, 음, 얘네 셋 다, 어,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 우니온은 오늘 경기 절대 지면 안 되고, 쾰른은 오늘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되고, 어, 그래서 아무튼 상황이 좀 복잡합니다. 복잡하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오버 쪽이 좀 더 쉬울 것 같아. 어, 오버 쪽이 좀 더 쉬울 것 같고, 어쨌든 요 셋 다, 이 세 팀 다, 어, 참 어, 그거 했던 게 뭐냐면 이 세 팀 다 솔직히 뭐 작년도 되게 괜찮았었고 그 다음에 뭐 재작년도 괜찮았었고, 근데 이 세 팀 다 어쨌든 이 저기 뭐냐 쾰른에 있었던 방가르트 감독, 그 다음에 마인츠에 있었던 스벤손 감독, 그 다음에 우니온에 야 그 이름 뭐고, 야 감, 갑자기 이름 기억이 안 난다. 스위스 거쳤던 놈 그 이름 뭐지? 와, 이름 기억이 안 난다. 감독 그 전 감독 있다 이가. 아무튼 뭐 지금 당장이 중요한 거 아니니까. 어, 아무튼 이 셋 다 감독 바뀌면서 지금 완전히 뭐 개 몰락 추락을 했죠, 그죠? 어, 그래서 아무튼 난 되게 좀 어, 아쉬운 부분이고, 어, 샤키리가 여기서 왜 티 나오노, 씨. <laughs> 뭐 스위스만 하면 샤키리가. 아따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 어. 아, 어, 잠시만. 아, 이름이 해, 아, 잠시만, 잠시만. 어. 그래, 우르스 피셔. 어, 맞지 맞지. 음. <clears throat> 야, 은둔괴 고수님 좋았어. 어, 우르스 피셔 맞죠? 어. 아무튼 나는 요 경기 오버 쪽 때리고 치울게요. 오버 쪽. 음. 제발. <laughs> 이 씨발라 마인츠 제발 끄집어내라. 끄집어 내려라. 제발 부탁한다. 도르트문트야. 응? 작년에 니네 우승 발목 잡았던 마인츠다. 어, 이번에는 니네가 잡을 때가 됐다. <laughs> 제발. 아, 진짜 끄집어내려라. 어, 오늘 도르트문트 절대 안 져야 됩니다. 어, 작년에 대한 복수를 제대로 하려면. 음, 그리고 어쨌든 마인츠 같은 경우에 그런 동기부여가 있는 팀들, 막바지에 있는 팀들 상대로 고춧가루를 뿌리는 건 잘하는데, 음, 과연 어, 오늘 지그들이 고춧가루를 좀 맞아봐야죠. 그죠? 어, 진짜 농담 안 하고 진짜 개 패듯이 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냥 작년에 대한 복수를, 어? 오늘, 야, 오늘 브란트 쓰지마. 오늘 로이스 형님 꺼내. 진짜 농담 안 하고, 어. 아, 제발. 진짜 개 패듯이 패라. 제발. 아, 난 돌문프렌 갑니다. <clears throat> 뭐, 뭐, 강등, 뭐, 동기부여, 그 다음에, 야, 마인츠도 오늘.